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준마 팀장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늘도 날씨가 엄청 춥다.
네. 요새 막바지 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팀장님 오늘도 내가 주댕이가 얼 것 같아서 <laughs> 간단하게 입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추워도 저희가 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좀 예쁘게 봐주세요.
그치, 구독과 좋아요로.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 동네 맨날 좋은 동네야.
다 아실 거예요. 오늘의 현장은요, 4개 동의 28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현재 지금 기준층 한 층하고요, 복층 세대가 남았다고 합니다. 발빠르게 움직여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기존층인데 테라스 세대잖아.
네, 테라스 세대고요. 분양가는 3억대 후반, 실입주금은 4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야당 프라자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옆에 야당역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도보 5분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깝다.
네, 운정 호수공원도 도보로 10분 정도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삼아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초중고 같은 경우에는요, 아마 야당동 다 아실 거예요. 도보로 가능하지 않고요. 마을버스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요, 필로티 구조로 라인만 100% 하지만 짜투리 공간까지 이용하시면 120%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차단기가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우리 라인만 들어올 수 있게끔 해놓은 거라서 뭐 주차 라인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아이, 그럼요. 맞아요.
아니, 밑에 마무리를 하고 해야지. 팀장님!
아, 나 추워. 추워! 전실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밑에 띄움 시공 한쪽만. <laughs> 거울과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잔짐 넣으시라고 이렇게 서랍장까지 마련해 드렸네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시공되어 있고요. 팀장님 안 보이는 거 앞쪽으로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거 누르면 다 꺼지는 거잖아.
아, 일괄소등이라고요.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오늘 3룸에 테라스 세대 찍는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알파룸까지 해서 이따 소개시켜 드릴 건데 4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가 3500에 3000이에요.
오, 사이즈 괜찮다.
첫 번째 방인데 사이즈 굉장히 좋죠?
네네.
햇살 봐요.
오, 햇살도 팀장님 방 끝까지 들어오네.
그쵸?
네.
정남향집이에요.
좋다.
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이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또 크진 않지만 작게나마 이렇게 시스템 행거 마련되어 있으니 데일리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앞쪽으로 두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가 3100에 3000입니다.
사이즈 좋다.
네, 두 번째 방인데도 사이즈 괜찮죠?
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 창이 통창이에요. 그 이유는 테라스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한번 나가보실까요?
테라스가 이쪽으로밖에 못 나가는 거잖아.
네.
그래서 여기 통창을 해놓으셨구나.
아, 추워, 빨리 와. 여기 내가 신발이 없어서 못 나갈 것 같으니까 쫙 비춰주세요. 밑에 계단까지 마련해 드렸어요.
오, 계단으로 이렇게 해서 오, 테라스가 굉장히 크네, 팀장님.
그쵸? 요 정도 사이즈는 괜찮은 거예요. 바로 앞쪽으로 알파룸인데요. 사이즈가 3200에 3500이에요.
오, 크다.
그죠? 지금 여기도 햇살이 쫙 들어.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집.
보일러 안 켰습니다. 정말 따뜻해요.
그러니까요.
여기는 햇살도 좋지만 지금 개방감 있게 이쪽으로도 약간 파티션 느낌의 창을 마련해 드렸고요. 이쪽으로 또 픽스 창을 또 크게 마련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네요. 여기는 알파룸이라 시스템 에어컨이 없네요. 그건 좀 단점이긴 하네요.
팀장님.
네, 네,
근데 이거 픽스로 아예 붙여놓으시잖아, 창을.
네.
근데 이거 뜯으시면 더 개방감 있게 쓰실 수 있겠다.
그쵸. 내가 알파룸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내가 이게 소용없고 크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뜯어.
누가 뜯어줘요?
팀장님이 뜯어주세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화장실인 것 같아요. 쭉 들어와 보세요, 팀장님.
우와, 이거
나 좀 이렇게 들어가 볼게.
그거 뭔데?
이게 지금 조적 욕조라고 해가지고요. 요즘 많이들 하잖아요. 그리고 또 센스 있게 이렇게 파티션까지 해드렸네요. 나 잠시 이렇게 앉아서 우리 어머님들 때 밀어도 될 때.
그러니까 이거 난 옛날에 목욕탕인 줄 알았어.
그리고 물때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청소하기도 용이합니다. 위쪽으로는 환기창이 또 마련되어 있어서 곰팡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앞쪽으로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네요.
근데 팀장님, 거기 올라가게 안 위험하게 계단까지 다 만들어 주셨네.
네. 그러니까 지금 잠깐 먼저 가냐 좀 씻고 좀 갈게. 가. 바로 주방 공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팀장님, 주방 공간 어떠세요?
와, 주방 공간도 엄청 넓다.
진짜 넓죠?
네.
주부님들 좋아하는 디귿자형 싱크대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딱 식탁 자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탁이 있으시면 거기 띄고 식탁 냅두시면 되겠다.
그쵸. 그건 입맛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라면 굳이 식탁 안 쓰고 여기 무릎 공간까지 다 뚫려 있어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 밑에 공간까지 수납은 정말 짱짱하고요. 후드, 3구 하이라이트, 환기창, 와이드 개수대까지 잘 시공되어 있네요. 앞쪽으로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는데요. 큰 거 두 개 사이즈 들어가도 넉넉한 공간 나오고요. 비스포크 그냥 짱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우리 주부님들 제일 좋아하시는 동선 다용도실인데요. 쭉 들어와 보세요.
팀장님, 사이즈도 큰데 여기 또 센스 있게 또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해 주셨네.
네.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좋아하시는 주부님들 계세요. 사이즈 어떠세요?
오, 진짜 커요.
이쪽에 수전 마련되어 있어서 딱 여기다 워시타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이런 환기창들이 꼭 필요합니다. 바로 거실 공간 가실게요, 팀장님.
오, 팀장님. 진짜 이뻐.
내가?
아니, 집이.
<laughs> 창가 쪽이 4100이에요.
와, 사이즈 좋다.
네, 아, 너무 따뜻하다.
그러니까요.
이쪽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방감 있게 쓰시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부셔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이쪽이 소파 자리인 것 같은데 4인용 소파 넉넉한 거 놓으셔도 공간 이만큼 나옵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아트 월 자리 포인트 이렇게 멋스럽게 해드렸네요. 바로 안방 공간인데 팀장님 사이즈가 3500에 3400이에요.
오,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크죠?
네.
네, 거실하고 방은 모두가 LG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따뜻할 것 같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이 또 남다르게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우리 야당동에서 찾아볼 수 없는 뻥view입니다.
오, 진짜 그러네, 팀장님.
네, 아까 거실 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 와, 또 센스 있게 이런 문으로 해드렸네요. 쭉 들어오세요.
와, 드레스룸도 엄청 크다.
엄청 크죠?
네.
기역자형으로 여기까지 그냥 다 때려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부욕실 바로 따라오실 건데요. 어떠세요, 사이즈?
와, 팀장님, 여기도 사이즈 괜찮은데 이뻐.
네, 제가 아까부터 느낀 건데 여기 전체가 우드톤으로 포인트를 줘서 뭔가 더 포근하네요.
그러니까요.
그쵸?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잘 마련되어 있네요. 팀장님, 오늘 준마 팀장 집은 또 어떠셨어요?
오, 팀장님, 오늘 집 너무 이쁜데?
그쵸? 이 화이트하고 우드톤의 그 조합이 굉장히 따뜻하죠?
네.
네, 제가 아까 말씀 못 드린 주방하고 거실에도 분리돼 가지고 온도 조절기가 마련되어 있어요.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현장의 분양가는 3억대 후반 테라스 세대입니다. 실입주금은 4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4개 동에 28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복층도 있어요. 오늘의 현장이 마음에 드셨거나 저랑 한번 동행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은 항상 마련되어 있으니 같은 집이라도 혜택 좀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팀장님, 이 집도 굉장히 이쁘다.
네. 오야, 따뜻해. 보일러값 절감되겠다.
네. <laughs>